또 하나는 이제 허준 선생님 오셔서 말씀하신 대로 어, 우리 공화당 그 우호적인 우리 공화당 유튜브 이제 방을 만들어서 어, 좀 유튜브 분들이 분산해서 새로 서명대 하는 데라도 좀 가서 격려하고 그 소식들을 알려주, 집중하기보다는 한 곳에 집중하기보다는 좀 분산해서 서명대 활동을 하는데 좀 도움을 주십사 하는 바람입니다. 어, 자체적으로 어, 유튜브 대표님들이 어, 우리 당을 위해서 기왕에 힘든 일들을 하시니까 그런 일들을 좀 잘 어, 자체적으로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전국에서 어, 연휴 기간인데도 어, 이천 명 넘는 당원들이 들어오시고 팔천 명 가까운 서명을 해 주셨습니다. 어, 서명운동을 해주신 우리 서명단 단장님, 또 시민단체분들, 또 당협 어, 위원장님들, 조직위원장님들, 또 서명대에 오셔서 어, 제가 대구 예를 들면은 모든 서명대가 그냥 그 자리에서 김밥 먹고 그냥 빵 먹고 이럽니다. 이 겨울에. 제가 미안해서 돼지국밥이라도 같이 먹으러 갑시다 이래도 아이고 한 사람이라도 놓치면 안 됩니다 하고 버티고 계셔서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서명대 하시더라도 건강을 해치면서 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갈 길이 짧으면 짧고 멀긴 멀다 그러면 멀기 때문에 다 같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 날은 악법에 대한 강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강의가 뭐죠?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오늘 네 시에 우리 공화당 라이브를 통해서 하는 것은 예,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지금 스물다섯 개가 개정안이 나와 있는데 그 가운데 가짜뉴스라는 명목으로 어떤 그 정보통신망을, 망에 대한 통제를 굉장히 강화시키는 그런, 어, 개정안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정안을 중심으로 강의를, 어, 할까 합니다. 많은 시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우파, 우파 여론의 재갈 물리기법입니다. 이 법은. 오른쪽에 유튜브, 유튜브 보는 많은 우파 국민들한테 댓글도 제대로 함부로 달지 못하게 하는 법입니다.
어, 저도 어, 시간 날 때마다 네 시에 들어가서 보거든요. 어, 강의를 한번 듣는 것 같아요. 매주마다 논문 하나를 발표하는 식으로 월요일마다 해주셔서 어, 악법에 대한 어, 우리가 구체적인 내용들을 듣긴 듣지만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들을 우리 최소 책임당원 당원분들 꼭 들어와서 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지금 음, 우리 공화당이 여러 가지 투쟁의 이슈 선점을 하고 가기 때문에 음, 그 이슈 선점 부분이 어떻게 언론에 나오고 신문에 나오고 방송에 나올 때 댓글 달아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댓글 투쟁이라고 그러죠. 어, 그냥 생각만 하지 마시고 어, 지금 여러 유튜브, 저, 저 우리 공화당 공카에 보면은 댓글 투쟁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있거든요. 어, 지금 최소한 이백 명, 삼백 명의 열 배, 어, 우리 전체 책임당원이 십 퍼센트 가까이, 소위 말해서 오천 명 정도는 댓글을 다, 다셔야 됩니다. 오만의 돈을 내는 책임당원이 있는데, 어, 이백 명이 댓글을 다한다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들 좌파들 욕할 필요 없어요. 좌파들은 아무튼 댓글 전쟁을 합니다. 제가 국회의원 있을 때도 법안 하나를 가지고 몇천 명이 문자를, 괴롭힘 문자를 보냅니다. 괴롭힘 문자를. 어떤 분들은 탄핵 정국에서 탄핵을 반대하는 입장을 가진 사람들은 전화번호까지 바꿨어요. 워낙 괴롭히니까. 우리 공화당이 투쟁은 서명대, 홍보관, 차량 홍보, 이동하는 홍보관, 또 댓글 투쟁, 또 참여투쟁, 참여투쟁 이런 것을 하셔야 됩니다. 서명대만 입당 원서를 맡기면 힘듭니다. 이제 동지들이 특히 책임당원을 중심으로, 또 당원이 아니시더라도 우리 당에 협조를 해주는 그 중심으로 어, 주변에, 주변에 지인들에 대한 책임당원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 국회의원 선거나 지방선거를 하면은 보통 국회의원 선거에 오 대 일 되면은 한 후보가 책임당원을 천 명 가까이 모읍니다. 한 후보가. 그것이 정당마다 천 명의 책임당원을 가져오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책임당원을 그들은 선거 때마다 늘려가잖아요. 그것이 누적 누적돼가지고 지금 저렇게 돼요. 국민의힘은 지금 한 사십 년, 삼십 년 누적된 당원이에요.
우리가 국민의힘에 지금 반 정도의 당원, 책임당원은 거의 같게 나가자는 거예요. 이십만 책임당원, 우리도 이십만 책임당원을 가자. 이렇게 갈 때는 서명대에만 맡기시면 되지 않고, 저, 저도 이번 연휴 때, 어, 책임당원, 만 원짜리 책임당원 두 사람 딱 받아가지고 준비 딱 해놓고 있는데, 아무튼 주변 지인들부터 책임당원 하나를 시키고, 만날 때마다 책임당원을 요청을 하고, 동문회 가도 책임당원 하라 그러고, 어? 우선 지, 주변에서 우리 동지들이 주변 책임당원화를 하면서 서명대 책임당원이 같이 가야 일백만, 일백만 당원과 이십만 책임당원이 가능해집니다. 음, 제가, 어, 다음 대통령 선거 전까지 오늘 지도부 회의에서, 최고위원 회의에서, 사전회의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백만 당원, 이십만 책임당원을 만들어야 되는 이유, 만들어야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구도가 백만 당원에 이십만 책임당원입니다. 백만 당원. 그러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정치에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서명대가 답이고 서명대 운영하는 것이 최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인 서명, 지인을 다 받으면은 여러분들 서명대 갖다 주세요. 여러분 지역구에 서명대 하시는 분들한테 그 책임당원, 입당원서를 갖다 주, 중앙당에 보내실 필요 없습니다. 그 서명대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오늘 가서, 저도 이제 제가 받았는 책임당원은 어? 제 지역구 서명대에다가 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지인에 대한 서명, 어? 책임당원을 받으면은 그 지역에 고생하시는 서명대 어, 반장이나 위원장들한테 드리면은 그게 이제 누, 누적으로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한 사람이 서명대에만 아, 내가 바빠서 혹은 몸이 그래서 혹은, 어, 환경상 가고 싶은 마음이야. 우리, 어? 당원들이 사십만 우리 당원들이 다 가고 싶겠죠. 그런데 내가 그래 직접적으로 하지는 못하지만은 내가 내 주변에 내가 자주 가는, 어? 미용실에 내가 자주 가는 식당에 이런 주변 내 책임당원 하-, 작업을 하면은 우리 서명대에서 정말, 어, 배골마가면서 참아, 배고픈 게 아니고 배고픔을 참아가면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큰 힘을 드릴 거다 이렇게 봅니다. 아무튼 서명운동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 지역에 이상화, 상화 이상화 선생의 시비가 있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어, 이 천구백이십육 년 어, 관동대지진 이후에 수많은 조선 사람들이 이, 억울하게 죽음을 목도하고 어, 한반도로 대한민국의 조선으로 돌아와서 썼던 글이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지금이 일제의 제국주의 압제보다 여러분 더 강한 압박 침탈을 하는 거예요. 빼앗긴 들은 대한민국이다. 빼앗긴 대한민국의 봄은 오는가. 그 봄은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과 동시에 봄이 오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이 바로 대한민국의 봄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상화 이상화 선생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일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으로 가로마 같은 논길을 따라 꿈속을 가듯 걸어만 간다. 입술을 다문 하늘아, 들아, 내 마음에는 나 혼자 온 것 같지를 않구나. 내가 끌었느냐, 누가 부르더냐, 답답하라, 말을 해와, 말을 해다오. 혼자라도 기쁘게 가자. 중간 생략하고 마지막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이 이상화 선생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가 천구백이십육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우리들의 대한민국의 상황이 되어버린 데 대해서 참혹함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빼앗긴 대한민국의 봄은 반드시 옵니다. 그 봄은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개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열두 시 정각에 비공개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